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집, 일자리, 노후, 자녀교육, 안보 이렇게 다섯 가지의 불안이 있다고 합니다. 이 다섯 가지는 우리의 일상과 잠시도 떼어놓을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삶의 조건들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근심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남이 알 수 없는, 표현할 수 없는 진짜 근심들이 생겨난다고 합니다. 지금 제자들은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동료 중 한 사람이 그들이 사랑하는 예수님을 배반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곧 돌아가셔서 잠시밖에 머물 수 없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수제자 베드로가 몇 시간 후에 예수님을 부인할 것이라는 말도 들었습니다. 제자들은 불안해합니다. 그들의 장래는 암담했습니다. 의지할 사람이 없어집니다. 세상이 온통 무너지는 것 같은 실의에 빠집니다. 무서운 두려움과 근심이 그들을 엄습합니다. 바로 이 상황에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십삼 장 삼십육 절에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부터 십사 장 이십사 절까지는 네 가지 질문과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나옵니다. 먼저 베드로가 질문하고 예수님이 답변합니다. 이어서 도마가 질문하고 예수님이 답변하고, 빌립이 질문하고 예수님이 답변하고, 마지막으로 유다가 질문하고 예수님이 답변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부터 십사 장 사 절에 나오는 베드로의 질문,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을 살펴볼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용기를 얻도록, 그리고 베드로를 포함한 열한 명의 제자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이들에게 두 가지 약속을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물론 재림을 포함하면 세 가지 약속이 되겠지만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재림의 결과로 나타나는 두 가지 약속을 강조할 것입니다. 그것은 첫째, 영원한 처소이고 두 번째, 영원한 우정입니다. 예수님께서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이 두 가지를 약속했습니다.
먼저 영원한 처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십사 장 일 절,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루밖에 살 수 없는 하루살이가 내일을 이해할 수 없다고 해서 매미에게 내일을 아무리 부인해도 내일은 있습니다. 한 여름밖에 살 수 없는 매미가 내년을 이해할 수 없다고 해서 사람에게 내년을 부인해도 내년은 있습니다. 한평생밖에 살 수 없는 사람이 영혼을 이해할 수 없다고 해서 아무리 부인해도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하늘나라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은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라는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 약속을 꼭 지키겠다는 강조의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목적은 제자들에게 제자들과 하늘에서 함께 있을 영원한 거처를 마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아버지 집에 우리를 위한 거처를 준비하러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거할 곳, 현대인의 성경은 있을 곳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이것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하늘에는 우리가 거할 곳이 많이 있습니다. 하늘에는 구원 얻은 자들을 위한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거처를 마련하면 다시 오시겠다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논란의 여지는 있지만 은혜의 왕국에서 영적인 임재를 나타내는 말씀이 아니라 영광의 왕국에서 공간적인 임재를 말하는 구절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기 성경 본문에 나오는 아버지 집은 헬라어로 단수입니다. 거할 곳은 헬라어로 복수입니다. 퀘스텐베르거라는 주석가는 이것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 가부장 문화에서 아들들은 결혼해서 아버지 집에 거처를 하나 추가하는 것이 관례였다고 합니다. 공동 앞마당을 중심으로 해서 주택 단지를 형성하거나 나무가 무성하고 물이 흐르는 그늘진 정원이 가운데 있고 테라스와 건물들이 주변에 가득한 그리스 로마의 호화 주택을 떠올리는 그런 구절일 수도 있다라는 이런 말을 하면서 제자들은 예루살렘, 디베랴, 여리고에 있는 헤롯 왕가의 궁전들을 분명히 보았을 것입니다. 당시 부자나 통치자가 누렸던 것보다 더 좋은 공간을 하늘에서 제공할 것이라는 이런 약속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거할 곳은 신약에 두 번 사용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과 이십삼 절에 사용됩니다. 영어 성경에서 방들로 번역이 되었고 맨션들로 번역이 되었고 가정들로 번역이 된 성경도 있습니다. 헬라어는 방들이란 뜻이에요. 그런데 오리겐은 이 거할 곳을 하나님께로 가는 길에 있는 임시 거처라고 믿었어요. 천주교에서는 연옥을 거쳐서 나중에 하늘에 간다는 그런 교리도 있기 때문에 오리겐이 그런 말을 합니다. 라틴 벌게이트 역자들도 오리겐의 견해를 따라서 맨션으로 번역을 합니다. 틴데일도 영어로 성경을 번역할 때 맨션이라는 단어를 슬며시 넣어서 번역을 했습니다. 벌게이트와 틴데일 성경이 번역될 당시에 맨션, 라틴어로는 mansio죠. 그때 이 맨션은 오늘날 현대의 호화주택이 아니라 임시 체류 장소라는 그런 의미의 거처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거할 곳은 그런 곳이 아니라 영원한 거처로서 하늘나라입니다. 하늘에 가기 위한 과정에서 임시 거처가 아니라 하늘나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본문이 강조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리라라는 뜻입니다. 오늘날의 맨션은 호화주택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허름한 연립주택이나 고급 아파트에 맨션이라는 아주 어마어마한 이름을 붙였죠. 그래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어요. 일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원룸이나 아파트 등에 맨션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잘못 사용을 합니다. 근데 외국인들은 그렇게 이해하지 않아요. 외국인들에게 저는 맨션에 삽니다, 이렇게 말했다가는 창피를 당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는 재벌 총수 등 몇몇 사람의 저택 외에는 맨션이라 부를 만한 저택이 존재하지 않다고 합니다. 외국에서 맨션은 대문에서 건물까지 걸어서 들어가기가 힘이 들 만큼 멀고 정원은 경복궁 정도가 되며 방이 수십 개에 이르는 그런 주거시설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테니스장이 있고 수영장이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저택을 말하는 것입니다. 빌라 역시 넓은 이 토지가 있는 호화 별장식 주택을 말하는 것입니다. 대통령 별장 청남대를 소개하는 그 영어 팸플렛에는 이렇게 청남대를 소개합니다. The Presidential Mansion, Presidential Villa.
청남대 정도 되어야 맨션이고 그 정도 되어야 빌라입니다. 오늘날 집 없는 사람들은 집 갖기를 고대합니다. 지금은 집값이 많이 내려갔다 해도 월급쟁이가 서울에서 봉급 생활만으로 집을 장만하는 데 드는 시간이 이십 년 정도 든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집, 하늘나라에는 거할 곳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표현으로 하늘에서 우리가 살 집은 최소한 맨션이나 빌라일 것입니다. 타락 전의 에덴 동산의 모습을 보면은 우리는 그곳에서 농사를 지을 것입니다. 우주여행도 하겠죠. 서로 교제하겠죠. 자연과학을 연구하겠죠. 구속의 과학을 연구하겠죠. 이과 문과 다 공부합니다. 그렇게 평안한 가운데 우리는 그곳에서 영원히 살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는 그곳은 우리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는 곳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거할 곳에는요, 집 걱정 없어요. 일자리 걱정 없어요. 노후 걱정 없어요. 자녀교육 걱정할 필요 없어요. 안보, 불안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오 대 불안이 없는 그런 곳. 하나님께서 이런 공간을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은 두 번째 약속하신 것이 있죠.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러면 이 일이 언제 이루어지는가요? 보통 두 가지 견해들이 있어요. 부활 직후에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께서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이라 이렇게 해석하는 학자들이 최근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나 전통적인 해석은 재림이에요. 재림으로 이 두 가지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인근 문맥을 보면은요, 예수님의 재림으로 보는 것이 더 적당한 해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영원히 떠나는 게 아니었습니다. 하늘로 데려가기 위해서 다시 재림하실 것입니다. 예수께서 떠나지 않으면 거할 곳이 마련될 수 없다고 여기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다시 오십니다. 그 거할 곳에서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이런 외적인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곳에 누구와 함께 있는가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면 우리는 그 사랑하는 사람과 교제함으로써 우리 자신 존재의 의미를 찾게 되고 행복을 찾게 됩니다. 하늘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고 나를 가장 사랑하는 분과 영원히 함께하는 곳, 그것이 하늘입니다. 관계적인 사랑이 없으면 맨션이나 빌라에 살아도 행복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약속보다 두 번째 약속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티비 드라마에서 보면은 간혹 맨션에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와요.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 행복하지 않아요. 긴장과 불안 가운데 삽니다. 맨션이나 빌라가 집이 아니라 인간 관계와 사랑을 느끼는 가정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늘은 바로 그런 곳입니다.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이 자꾸 떠나신다는 말을 하니 여기에 근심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다시 와서 재림해서 그들에게 영원한 처소를 제공해주고 그들과 영원한 우정을 지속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근심에 대한 치료제는 재림으로 이루어지는 이 두 가지 약속입니다. 이 두 가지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확실히 믿으면 근심하지 않습니다. 이 두 가지 약속은 재림으로 이루어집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세 번, 삼 절, 십팔 절, 이십팔 절에 재림에 대한 약속이 반복이 됩니다. 일 절을 다시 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근심이란 단어는 해결되지 않은 일 때문에 속을 태우거나 우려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을 잘 관찰해 보시면 그 아이들은 근심하지 않아요. 아버지를 믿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모든 것을 해결할 능력이 있다고 아이들은 믿어요. 자기 아빠가 전능한 사람인 줄 믿고 있어요. 그러다가 그 아이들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근심들이 생깁니다. 문제들이 많아지기도 하지만은 알고 보니 부모님이 능력이 없어요. 믿을만하지 못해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근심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믿을 데가 없고 의지할 곳이 없기 때문에 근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을 전적으로 믿는다면 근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으라라는 동사는 현재형입니다.
이인칭 복수 직설법과 이인칭 복수 명령법은 물론 이 현재형입니다. 이것은 형태가 같아요. 그래서 불트만 같은 학자는 이것을 직설법으로 봅니다. 그러나 다수의 학자는 이것을 명령형으로 봅니다. 임금 문맥에 보면은 이것을 명령형으로 보는 것이 더 적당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단회적인 믿음이 아니에요. 지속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신뢰하라라는 이런 명령형입니다. 신앙 고백을 할 때 믿음이 아닙니다. 이 믿음은 개인적인 것이면서 관계적인 신뢰로서의 믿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근심에 대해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확실한 처방입니다. 베드로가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배에서 뛰어내려서 예수님처럼 바다 위를 걸어가는 기적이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구 절에 나옵니다. 그러나 그 다음 절에 보면은 베드로의 눈이 예수님을 보지 않고 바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물 위를 걷는 자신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자만심이 생기게 되고 뒤에 배에 타고 있는 제자들에게 좀 자랑하기 위해서 그들을 쳐다봅니다. 그랬을 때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리고 물에 빠져듭니다. 예수께서 베드로를 건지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죠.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보면은요, 믿음은 예수님만 지속적으로 바라보는 것, 이게 믿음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도 근심에 대한 해결책은 믿음인데 그 믿음은 동사의 현재 이런 지속적인 이 문법을 적용하면은요, 지속적인 믿음이에요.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오늘 믿다가 내일 안 믿으면 근심이 생겨요. 오늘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다가 예수님을 보지 않고 다른 것을 보면은요, 물에 빠져듭니다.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예수님의 약속만 바라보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신뢰하면은요, 근심이 사라져요. 오대 불안이 사라져요. 그 외에 얼마나 많은 근심들이 있을까요? 이 모든 것이 사라질 것입니다. 저는 제 아들이 중고등학교 다닐 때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고 좀 뺀질뺀질거리고 놀고 하면은 제가 그 아이에게 하는 말이 있었어요.
너는 아빠를 너무 믿는 것 같은데 아빠를 너무 믿지 말라. 아빠는 내가 대학 졸업할 때까지만 너를 뒷바라지 해주고 먹여줄 수 있지, 그 이후로는 너를 더 이상 돌볼 능력이 없고 그 이후로는 내가 알아서 살아야 한다. 그러니 네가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러면 그 아이는 저에게 이런 말을 해요. 그 전에 예수님이 오신다. 이런 말을 하면서 오히려 저에게 왜 그런 걱정을 하냐 이런 말을 하면서 그 아이가 그때 우리 집에서 예수님의 재림을 가장 열렬히 기다리는 아이였습니다. 예수님을 항상 신뢰하면 근심이 사라집니다. 구체적으로 두 가지 약속, 곧 영원한 처소와 영원한 우정에 대한 약속을 꼭 이루어주실 예수님을 계속 신뢰하면은 모든 근심이 사라질 것입니다. 지금 너무 힘들어서, 너무 사는 게 빡빡해서, 어려워서, 버거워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은요, 동전의 한 면이에요. 동전의 다른 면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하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대면하여 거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이 경험은 이미 성령을 통해서 이 땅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늘에서도 영원히 계속되는 경험입니다. 우리의 하늘 아버지 예수님, 정말 믿을 만한 분이십니다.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두 가지 약속, 영원한 거처와 영원한 우정을 이루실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지속해서 믿어야만 합니다. 이 약속을 이루기 위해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현재 근심을 날려버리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렇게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